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네, MF케어 프리미엄 독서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 주은숙 대표님과 또 PD님들과 인사이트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오늘 책 제목이 스토리 셀링이잖아요. 이 부분만 놓고 봤을 때에는 마케팅에 있어서 스토리만이 살 길이다 라고 좀 약간 고정적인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수업을 받기 전에는. 근데 수업을 받고 오늘 주은숙 대표님께서 마지막에 해주셨던 그 문구가 저 오늘 굉장히 많이 저는 와닿았거든요. 사실 제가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것도 스토리고, 제가 자영업 사장님들을 만나서 계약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이루어질 수도 있고, 제가 경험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저의 스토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스토리에 어쩌면 조금 중점을 뒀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주은숙 대표님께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최고의 마케팅은 스토리가 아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좀 다른 관점에서 바라본 거죠. 그러니까 해석을 좀 다르게 한 거예요. 점을 찍는 점 마케팅이다. 그리고 본질을 보여줄 수 있는 본질 마케팅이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기록하는 마케팅이다. 그리고 나의 정체성 마케팅이다. 이 문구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제가 이 문구를 읽고 쓰면서 느꼈던 건 굉장히 희망을 느꼈다는 거예요. 뭔지 모를 확신과 믿음과 희망, 그게 100%는 아니지만 굉장히 제 감정을 희망으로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었기 때문에 더 그런 희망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지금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는 그런 점들을 지금 찍고 있어요. 그게 어떻게 나중에 선으로 연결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하염없이 잘 보이지 않지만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점을 찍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본질을 보여줄 수 있는 마케팅, 본질 마케팅은 제가 지금 PCM 교육을 듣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PCM 교육을 처음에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버텨라. 아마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무슨 교육을 버텨? 왜 버텨야 되지? 라는 말씀을, 그러니까 말들을 할 거예요. 이해를 못 할 수도 있는데 그만큼 PCM 교육이라는 게 굉장한 또 이렇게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되게 나이스한 교육이 아니라 푸시, 압박, 급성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내가 감당을 해내야 하는 그런 교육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저 같은 사람이 이것을 한번 지나고 저는 이탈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저는 다시 돌아왔어요. 이 어려운 교육을 저는 제 발로 돌아왔거든요. 왜일까요? 저는 이 PCM만의 가치를 알아봤기 때문에 돌아왔고, 그리고 지금 버티고 적응을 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이 저는 저의 정체성이자 저의 이 교육에서, PCM 교육에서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고 또 MF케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같은 라인인 거죠. MF케어가 어떻게 보면 PCM에서 떨어져서 나온 하나의 연결고리예요. 똑같은 같은 계열이거든요. 이런 것들에서 저는 지금 꾸준히 배움을 하고 있고, 다른 교육들과는 굉장히 많이 차별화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미국의 문화를 바탕으로 가치 중심적인 그런 장기적인 장기 투자, 그러니까는 되게 길게 봐요. 단기적으로 무엇을 딱 이뤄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그렇게 지금 그런 본질, 정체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저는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의 저의 과정들이 최고의 지금 저는 마케팅을 하고 있구나. 심지어 이렇게 유튜브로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를 저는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희망의 감정을 느꼈고 너무너무 내가 지금 잘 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스토리가 최고구나. 마케팅에 있어서는 나의 스토리를 누군가한테 공감을 시키고 그걸로 인해서 그 사람이 나라는 사람을 되게 좋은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거, 이렇게까지 끝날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교육을 받는다는 건, 근데 그 교육이 그냥 교육이 아니라 대중적인 교육이 아니라 정말 소수만을 위한 그런 제대로 된 교육을 찾아서 저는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또 하나의 정말 제대로 된 또 관점이 섞인 이런 또 스토리텔링이 최고의 마케팅이 아니라는 거를 사실 좀 많이 놀랬어요. 스토리가 아니라 이 네 가지, 점을 찍는 거, 기록을 하는 거, 본질, 정체성을 보여주는 마케팅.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지금 해가고 있는 이러한 과정들이 굉장히 굉장히 잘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오늘 요런 부분들을 좀 남겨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사실 스토리라는 것을 얘기를 할 때 오늘 주현서 PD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대체 뭘 꺼내야 할까? 저 역시도 그랬던 사람이었거든요. 굉장히 마케팅 스토리 이러면 내가 업적을 이룬 것도 아니고 아주 큰 돈을 벌어봤던 사람도 아니고 나는 그냥 내가 나의 삶 자체가 좀 여자로서 상처가 많고 또한 내 삶이 좀 많이 파란만장하구나. 과연 이런 것들이 나의 스토리인데 이것들을 꺼내는 게 누군가한테 도움이 될 만한 스토리인가? 그러니까 거기에서부터 벌써 내 안에 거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냥 정말 심플하게 생각하면 그냥 스토리라는 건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겪어왔던 그런 경험들이 다 모든 것이 다 제가 살아온 나날들 그 흔적들이 다 저의 그냥 스토리인 거예요. 그냥 거기 안에 그냥 파란만장했던 상처가 됐던 이런 것들만 있는 게 아니라, 그쵸. 제가 제 스스로 대학도 제가 벌었던 돈으로 대학교 등록금도 냈었고, 또 방학 때 아르바이트도 몇 군데 해봤었고, 서빙도 해보고, TM도 해보고, 등등등 여러 가지 또 아르바이트 했던 그런 경험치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그런 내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었던 그런 작은 나의 경험도 스토리로 충분히 꺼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스토리라는 걸 너무 되게 대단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이해를 했고, 그리고 중요한 건 40대 후반인 제가 40, 이제 48이니까 제가 이렇게 지금 경험을 하고 있고 안 하던 걸 하고 있고 이렇게 꺼내고 기록하고 지금 이 모든 과정들이 저를 대변할 수 있는 최고의 마케팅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 내가 제대로 가고 있구나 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희열감을 느꼈고요. 굉장한 희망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교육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